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상승 예상 종목 조광 아이엘아이 요거 가지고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일봉이고 오늘 거래량이 오천구백만 주 이상 거래가 되었죠. 자, 어떻습니까? 지금 고점에서 밑으로 쭉 빠졌죠. 이렇게 상승했다 고점으로 밑으로 쭉 빠져가지고 옆으로 횡보했다가 약간 상승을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근데 중요한 점은 여기 밑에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했다는 거죠. 과거에 요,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 폭발하고 저점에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 이, 보이죠. 이렇게 거래량 이렇게 중간중간에 에, 빨간 거래량 매수 종목이 어, 들어오니까, 매수량이 들어오니까 이게 서서히 지금 이렇게 서서히 캔들이 올라간 다음에 갑자기 이 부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일 해서 지금 상한가 세 방 터뜨리고, 어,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을 세우고 밑으로 쭉 뺐죠. 쭉 뺐는데 중요한 점은 여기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밑으로 빠졌다는 거예요. 어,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어, 노란색 동그라미 여기 친 부분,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어, 캔들 지금 주가가 밑으로 쭉 빠졌다는, 빠졌단 말은 한 번 더 지금 조정을 거치고 예전 고점 정도, 예, 여기 얼마입니까? 오천 원 가까이 상승이 가능하다는 걸 지금, 어, 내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스토캐스틱 보면은 이렇게 지금 그 바닥을 보이고 있죠. 신호가 여기 바닥을 보이면서 서서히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자, 싹 지우고, 자, 거래 대금도 이렇게 폭발했고 여기도 폭발했고, 그죠? 최소 그러니까 한번 상승하면은 요 정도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 삼천 원 이상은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노란색, 노란색 이평선이 육십, 육십일 선인데 육십일 선을 지금 살짝 돌파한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 자, 육십일 선이 좀 라인이 에, 두텁지 않기 때문에 너비를 갖다가 사로 해서 진하게 보입니까? 노란색. 예. 이 노란색이 지금 오늘 종가상으로, 종가상으로 이 캔들이 종가상으로 여기 돌파를 했죠. 그 거래량이 폭발했고 거래대금도 폭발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등을 줄 수가 있다. 예, 이렇게 봅니다. 자, 저점, 가장 그 저점에서 이렇게 횡보했다가 상승했다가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 근거는 여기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은 앞에 차트 보시면은 여기 어 갭으로 지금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 이 노란색 요거 육십일 선을 돌파하니까, 그죠? 꾸준히 상승했다가 다시 올라갔죠. 이 육십일 선만 안 깨지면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여기 밑에는 여기 개미털기 하고 그 다음날 상한가를 쳐버렸죠. 예. 한번 상승이 일어날 때는 이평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어, 종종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여기를 보셔도 육십일 선 기준으로 어, 상당히 올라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날이죠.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 날 기준으로 봤어도 이날을 기준으로 해서 서서히 올라가서 여기 이제 한 방이 크게 한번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사, 사 일 지난 다음에 한 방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육십일 선이 깨지지 않고 밑에 또 십일 선을 지지하니까 또 이렇게 세 방 연속, 연속으로 이렇게 나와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을 본 그런 예전의 차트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위에 빨간 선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인데 그 상한선을 갖다가 지지를 하고 지탱하니까 어, 한번 또 이런 큰 자 상승이 또 나왔다. 이런 또 매매 방법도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를 갖다가 강하게 돌파를 하면은 큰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그 거래량이 받쳐주면은 더욱더 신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저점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죠. 여기서 과거에 여기 보니까 여기 저점에 상승이, 에, 거래량이 터지니까 이만큼 상승이 나왔죠. 자, 과거의 모습도 중요하니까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모습, 여기, 아, 잠깐만요. 삭제. 자, 이 부분 보니까 좀 더 상세히, 그죠? 이 부분, 이 부분 보니까 거래량과 자, 거래 대금이 같이 동반해서 상승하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지지를 하니까 끝없이, 당연히 이평선은 어, 정비열로 해서 십일 선, 육십, 육십일 선의 정비열로 해서 꾸준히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근데 stochastic 아래에 보니까 과매도 구간이라 지금 표시가 또 돼 있죠. 그죠? 좀 나오, 나와야 된다는 그런 의미죠. 그, 이, 이 정도의 상승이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한번 상승이 펼쳐지면은.
자, 요런 것까지도 충분히, 예, 잘만 보면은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봐지는데 지금 최근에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최근에 상승이. 자, 최근에 상승이 주봉인데 최근에 상승이 그냥 역사적 신고가를 찍어버렸죠. 오천삼백 원. 오천삼백 원 찍었으니까 주봉상으로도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지금 거래량을 봤어도 현재의 거래량, 이 거래량이 엄청나죠. 예전에 지금 거래량보다 훨씬 많으니까 이런 신고가가 나왔다는 거죠. 거래대금 폭발했고, 그 다음에 월봉도 한번 보면은, 어, 마찬가지죠. 월, 월봉도 최근에 거래량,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늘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이 나왔고, 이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칠월달 기준으로 엄청나게 상승하고 약간 조정을 거쳤죠. 그죠? 월봉상으로 봐서도 여기 보시면은, 어, 이십, 일목균형표, 어, 기준선을 조금 약간 이탈했는데, 그래도 밑에 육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이 지지를 하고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할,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 요렇게 봐집니다. 조광 L I L I L I 조광 알 엘 아이, 예, 요거 얘기했습니다. 자, 분봉상으로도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오 분봉이고 일 분봉, 스캘핑 입장에서 일 분봉을 보셔도, 어, 들락날락 하는데, 요걸 뭐 아주 심플하게 가장 많이 부딪힌 부분을 이평선을 꺼서 그 부분이 상향 이탈하면은 상향 위쪽, 위쪽으로 위, 위로 올라가면은 매수 관점에, 예, 접근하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 일봉상인데 이런 식으로 수평선을 긋고, 예, 이 부분, 이 부분을 돌파하면은 이천백십 원 돌파하면은 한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요 십 분봉, 십 분, 십 분봉도 마찬가지죠. 이천백십 원 요 부분을 한번 돌파를 하면은 매수 관점에 한번 접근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최근에 이 모습도 보니까 지금 이렇게 끄면 우상향을 쭉 지키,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자, 많은 기업인지만 보고 어, 마치겠습니다. 외국 수급, 외국 수급도 꾸준히 지금 올라가고 있죠. 지금 파란 게 지금 어, 외국 그 비중인데, 자, 조금 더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조광 R I L I, 네, 좀 발음하기가 조금 힘들긴 하네요. 경남 양산시, 양산시에 있네요. 그죠? 자, 동사는 원자력 발전 설비, 조선 선박용 설비, 건축 설비, 화학, 석유화학 플랜트 설비, 반도체용 설비, 산업 전반의 설비 배관 등이 사용되는 밸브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재무는 좀 별로 좋지가 않네요. 매출의 영업이 다 적자인데, 여튼 뭐 현재는 적자지만 장기적으로 봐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단타 스윙 입장에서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성투하시고 좋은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